가슴 근육 발달을 위한 벤치 프레스 동작을 배워보겠습니다. rack에 걸친 바벨이 시선 정면에 보이도록 눕습니다. 겨드랑이 끝에서 주먹 하나를 벌린 정도의 너비로 바벨을 잡습니다. rack에서 들어 올린 바벨을 어깨와 수직으로 뻗습니다. 허리를 살짝 들고 날개뼈와 어깨를 벤치에 밀착합니다. 가슴을 펴며 바벨을 가슴 중앙으로 내립니다. 양팔을 펴서 어깨와 수직으로 들어 올립니다. 팔꿈치로 바벨을 떠받치듯 내립니다. 손목 위쪽 손바닥에 바벨을 얹고 손목이 과하게 꺾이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허리를 과하게 꺾거나 흉곽이 벌어지지 않도록 주의합니다. 턱을 당기고 귀와 어깨는 멀어지게 합니다. 가슴에 닿기 전까지 내리고 팔꿈치는 주먹보다 살짝 벌어지도록 합니다. 운동 내내 바벨을 수평으로 유지합니다. 호흡은 내릴 때 코로 깊게 마시고 밀어낼 때 입으로 뱉습니다.